안녕하세요, 용인 시민 여러분. 저는 용인 버스킹 활동가 신용남이라고 합니다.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참 답답하실 텐데요. 예. 자, 그런 의미에서 제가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노래를 한 곡 준비했는데요. 미생의 OST로 삽입되었던 이승열의 날아라는 곡을 한 곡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것이 무너져 있고 발 디딜 곳 하나 보이질 않아. 까맣게 드리운 공기가 널 덮어 눈을 뜰 수조차 없게 한데도 거기서 멈춰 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니야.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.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. 날개를 펴고 날아. 결국 멀리 떠나버렸고 서로 숨을 모두 보이질 않아. 차갑게 내뱉은 한숨이 널 덮어 숨을 쉴 수조차 없게 한데도 거기서 멈춰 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니야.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.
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. 날개를 펴고 날아. 거기서 멈춰 있지만 그곳은 네 자리가 아니야. 그대로 일어나 멀리 날아가기를. 얼마나 오래 지날지 시간은 알 수 없지만 견딜 수 있어. 날개를 펴고 날아.